예, 오늘 라깡 세미나7 시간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히 지내셨는지요? 예, 오늘 세미나7 2장 Entwurf 3장이 되겠네요. 3장 Entwurf 과학적 심리학 초고. 여기서 라깡이 이 프로이드의 Entwurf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얘기가 뭔지 오늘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도덕적 경험에 대한 이론적 성찰. Entwurf 과학적 심리학 초고는 프로이드 사상의 하부 구조를 잘 드러냅니다. 일반적인 의견과 달리 쾌락 원칙과 현실 원칙 또는 1차 과정, 2차 과정 사이의 대립은 심리학의 영역이라기보다는 윤리학의 영역이다. 이렇게 라깡은 보고 있습니다. 프로이드에게는 인간 행동이 전개되는 적절한 차원에 대한 인식이 있었다. 인간 행동이 전개된다는 것은 쾌락 원칙에서 현실 원칙으로 넘어가는 그 절차, 과정, 그리고 그 결과로 나타나는 인간 행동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Entwurf에서 인정된 기계론적 환원의 이상과 그에 대한 단순한 보상적 움직임 혹은 신경증의 사실에 대한 프로이드의 발견의 다른 면을 보여야 한다. <clears throat> 이 기계론적 환원이라는 것이 그 신경계 메커니즘을 얘기하는 것이죠. Entwurf에서 인정된 신경계 메커니즘의 이상, 신경계 메커니즘에 대한 그 환원, 그리고 그에 대한 단순한 보상적 움직임. 이 신경계 메커니즘이 움직일 때에는 쾌락의 반응과 또 불쾌의 반응이 있을 수 있겠죠. 이 쾌락이 신경계 메커니즘에 쾌락이 접수되면 거기에서 어떤 움직임이 있겠고, 불쾌가 접수되면 거기에 또 어떤 움직임이 있겠죠. 예, 근데 이러한 그 신경증적 사실에 대해서 프로이드가 발견하는 또 다른 면이 있다는 것이죠. 예, 그게 이제 갈등의 문제입니다. 예, 부적합의 문제라는 거예요. 이 부적합 갈등이 전면에 있고, 이 갈등은 도덕적 질서와 관련이 있다.
윤리를 구축하는 사람들은 동일한 문제에 직면해야 한다. 동일한 문제에 직면해야 한다는 것은 뭐죠? 예, 갈등, 예, 이 부적합의 문제, 이거를 다루어야 한다는 것이죠. 일련의 윤리적 체계, 즉 도덕적 경험에 대한 이론적 성찰이 있어야 한다. 이것이 문제의 중심적입니다. <clears throat> 네, 이 갈등의 문제, 이 갈등의 문제는 바로 도덕적 질서와 관련이 있는데, 이 갈등을 어떻게 윤리적 체계, 즉 도덕적 경험을 통해서 이 갈등을 풀어내느냐. 이것이 이제 Entwurf의 중요한 중심적 의미가 되겠어요. 근데 그 도덕적 경험을 받쳐주는 어떤 이론적 성찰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론적인 어떤 구조 위에 이 갈등을 도덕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체계가 구축되어야 되는 것이죠. 욕망과 관련된 일련의 윤리적 체계가 요구된다. 네, 그 윤리적 체계라는 거는 욕망과 관련된 윤리적 체계라는 거예요. 내가 내 삶을 지탱하는 윤리적 체계는 무엇이며 그 윤리적 체계를 뒷받침하는 이론은 뭐냐. 그 이론적 성찰이 있어야겠고, 자기 자신의 윤리적 체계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겠고, 그 위에서 자신의 욕망의 부적합의 문제, 그 갈등의 문제를 어떻게 뚫고 나갈 것이냐. 여기에 대한 이제 그 주체 개개인의 고민과 성찰이 있어야겠죠. 탐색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도덕적 경험에 대한 이론적 성찰. 쾌락은 많은 경우에 도덕적 노력에 반대되는 목적으로 나타나지만, 예, 이 쾌락이 나쁜 건가요? 도덕적 노력의 어떤 그 반대면에 있는 건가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나 도덕적 노력은 쾌락의 궁극적 준거점을 두어야 한다는 사실로부터 선이 지향해야 할 준거점, 그리고 인간 행동은 축소된다. 도덕적 노력은 쾌락의 궁극적 준거점이 있어야 돼요. 내가 어떤 선을 행한다 할 때도 쾌락의 준거점이 있어야 돼요. 내가 어떤 성취를 한다 할 때 자아성취라든지 세상에서의 어떤 그 도전을 통해서 어떤 그 이 결과물을 만들어낸다 한다든지 그런 모든 그 도덕적 노력은 결국은 주체의 쾌락에 궁극적 그 근거를 둬야 한다. 준거점을 둬야 한다 이거죠. 사실로부터 선이 지향해야 할 준거점, 그리고 인간 행동은 축소된다. 이 사실로부터 선이 지향해야 될 준거점, 인간 행동은 축소되는 거예요. 어떻게 축소되나요? 주체의 쾌락을 위한 도덕적 노력.
이것이죠. 그게 바로 선이라는 것이죠. 도덕에 대한 모든 논의에서 갈등 문제는 언제나 확실히 제기된다. 예, 도덕 문제에서 이 갈등 문제는 언제나 확실히 제기된다. 프로이드는 윤리적 관심의 문제를 변화시킨 무엇인가를 제공한다. 프로이드가 보는 윤리적 관점이 어떤 그 기존의 윤리적 관점과는 좀 다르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에게 윤리에 있어서의 기준점이 필요한 이유이다. 욕망의 윤리의 기준점. 네, 이것이 일반 윤리의 기준점과는 다른 것이죠. 일반 윤리의 기준점은 사회적인 어떤 그 합의, 사회적인 어떤 윤리, 사회적인 공동선, 이런 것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전통적 의미의 윤리적 관점의 기준이라면, 프로이드가 말하는 윤리에 있어서의 기준점은 이건 욕망의 만족, 예, 욕망의 만족이 되겠죠. 이게 쾌락이거든요. 예, 그 기준점, 그것은 쾌락이고 이 주체의 쾌락이야말로 최종선이다. 예, 이 쾌락의 문제가 이게 이제 그 욕망의, 프로이드에게 있어서의 그 욕망의 윤리의 하나의 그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쾌락. 근데 이게 어떤 종류의 쾌락이냐, 어떤 차원의 쾌락이냐, 이제 이게 이제 그 주체의 질적 차원을 결정해 버리는 것이죠. 라캉의 입장에서 이 쾌락이 욕망의 윤리다. <clears throat> Entwurf에서 분석의 관심은 1차 과정과 2차 과정의 기본 프로세스, 즉 반응의 기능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 반응이라는 건 그 1차 과정에서 2차 과정으로 넘어가는 프로세스를 얘기하는 거죠. 반응, 촉진. 1차 과정에서 2차 과정으로 넘어가는 그 프로세스, 과정을 얘기하는 걸 그 촉진, 반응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반응의 기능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윤리 문제에 관한 진술에 관한해서는 프로이드의 담론은 도덕 문제의 필수적인 영역에서 <clears throat> 이전의 그 누구보다 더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무언가를 촉진한다. 예, 윤리 문제에 관한 진술에 관한 한 프로이드의 담론은 기존의 그 도덕 문제의 필수적 영역에서 이전에 그 어떤 사람들이 개척했던 영역보다 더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무언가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프로이드의 개념의 힘은, 개념의 힘, 이것은 우리가 항상 부주의하게 사용하던 단어의 진정한 의미에서 현실이라는 용어 주변에 있다. 우리가 프로이드의 Entwurf에서 하나 정확히 해야 될 개념이 하나 있는데 그건 현실이라는 의미예요. 리얼리티. 현실이라는 게 이게 그냥 우리의 일상생활이라는 현실이 아니라 무의식적 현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욕망의 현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욕망의 현실, 무의식적 현실, 부적합의 현실, 불만족의 현실.
이게 프로이드의 현실 개념이에요, 이게. 네. 프로이드 Entwurf에서 환상의 생리학이 차지하는 비중은 크다. 그러나 엔트부르프가 진정으로 과학적 위상을 갖는 이유는 그것이 무의식의 현실에 대한 과학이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엔트부르프가 진실로 과학적 위상을 갖는 이유는 그것이 무의식의 현실에 대한 과학이기 때문이다. 현실에 대한 과학이 있잖아요. 의식 현실에 대한 과학이 있듯이 무의식의 현실에도 과학이 있다는 거예요. 예. 이 무의식의 현실을 갖다가 과학화, 과학적 위상을 갖게 한 게 바로 프로이드예요. 예. 그 과학적 위상이라는 것, 그것은 바로 욕망의 윤리가 갖는 위상이다. 그것은 쾌락이고 선이고, 예, 그 욕망의 윤리에 대해서 주체가 책임지는 것, 그것이 바로 주체가 무의식의 현실에 대해서 무의식의 현실이라는 과학에 접근하는 태도이다. 그 책임지는 것. 네. 주체의 무의식 사슬에서 기표가 우세하다는 프로이드의 교리와 만족의 경험에 대한 프로이드의 교리를 라캉은 자신의 욕망의 윤리를 받아들이지만, 자신의 욕망의 윤리에 받아들이지만 거리를 두고 받아들인다. 즉 라캉의 욕망의 윤리에는 만족의 경험이란 없다. 프로이드가 그 불만족을 얘기하면서 이 만족의 경험에 프로이드의 그 교리의 목적을 두었어요. 예, 주체는 만족을 경험해야 한다. 이 sexuality의 만족을 경험해야 된다. 네, 에로티시즘적 만족의 경험이 아니라 승화된 sexuality의 만족의 경험을 해야 된다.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것은 바로 그것이었죠. 그런데 프로이드는 주체에게 만족은 없다는 걸 강조했죠. 예, 주체는 끊임없는 결여를 경험할 수밖에 없다. 예, 만족의 경험이란 주체에게 없다. 단지 prie-dieu, 잉여향유의 경험이 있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죠. 그래서 프로이드의 욕망의 윤리를 받아들이지만 거리를 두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즉 욕망의 윤리에는 만족이란 없다. 단지 잉여향유가 있을 뿐이다. 불만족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욕망을 추구해 나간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반드시 또 다른 결여가 주체에게 지각될 뿐이다. 그게 이제 욕망의 변증법을 돌리는 것이죠. 예, 엔트부르프 도덕적 경험에 대한 이론적 성찰.
예, 도덕적 경험에 대한 이론적 성찰. Entwurf에서 수행하고자 하는 작업, 이것은 문과 개념의 발전이다. <clears throat> 이 문이라는 것은 그 문강속과 종이라는 뭐라 그럴까, 진화론적인 용어를 아시죠? 예, 종이 가장 큰 개념이고, 과가 그 다음 이 좁은 개념이고, 속이 그 다음 좁은 개념이고, 강이 그 다음 좁은 개념이고, 문이 가장 협의의 개념이죠. 예. 문과 개념의 발전. 이 쾌락이라는 문, 현실이라는 문 또는 개념, 선이라는 개념, 욕망이라는 개념, 무의식, 의식 같은 문과 개념을 확실히 하자 하는 게 Entwurf에서 수행하고자 하는 작업이죠. 둘째로 의식, 전의식, 무의식 사이의 관계, 그리고 자아, 초자아, 그리고 외부 세계와의 상호작용의 문제, 이것을 Entwurf에서 이제 수행하고자 하는 작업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리고 현실은 인간을 위해 어떻게 구성되는가, 인간에게 무의식적 현실이 구성되는 메커니즘이 뭔가에 대해서 앞으로 이 Entwurf는 설명하려고 한다. 그걸 얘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윤리적 사유를 반영한 이론의 흔적을 밝히는 작업은 분석가로서 우리 작업의 중심에 있지만 이를 완전히 실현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고 분석 공동체를 구성하는 사람들을 하나로 묶으면서도 종종 분산을 제공하는 어려운 작업이다 그랬습니다. 즉 윤리적 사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일치된 합의가 없다는 거예요. 예, 윤리적 사유를 반영한 이론의 흔적을 밝히는 작업. 아까 이론적 성찰, 윤리적 체계를 떠받치고 있는 이론적인 어떤 이 배경이 있다고 그랬죠. 네, 일련의 윤리적 체계에 대한 이론적 성찰이 있어야 돼요. 네. 근데 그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사람들은 그것을 밝히는 일에 대해서는 공동으로 합의하면서도 그게 뭐냐에 대해서는 이론이 종종 분산된다는 거예요. 일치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의식적 현실의 윤리적 차원을 밝히기 위해서 그 작업에 생기를 불어넣는 것은 필수적이다. 즉 윤리적 사유를 반영하고 있는 이론의 흔적을 밝히는 작업, 이거는 필수적이다. 이거죠. 이것이 라캉 자신이 올해 이 주제를 다루는 이유이다. 이 윤리라는, 이 정신분석의 윤리라는 주제를 다루는 이유가 바로 무의식적 현실에 어떤 윤리적 차원이 있다는 얘기죠. 무의식적 현실에도 의식적 차원에 윤리적 차원이 있듯이 무의식적 현실에도 윤리적 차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 윤리적 사유를 좀 하자는 것이죠.
그 윤리적 사유를 함에 있어서 이론의 흔적을 좀 밝히자는 거예요. 네. 이것은 분석가로서 굉장히 그 중심적인 과제다. 이렇게 라캉은 얘기하고 있어요. 네, 3장 Entwurf 과학적 심리학 초고, 네, 이 도덕적 경험에 대한 이론적 성찰. 예, 이것이 이제 우리 앞으로의 작업의 그 중심이 되겠죠. 예. 예, 오늘 프로이드가 그 일반 윤리적인 성찰이 아닌 무의식의 어떤 윤리 체계가 있다는 거, 예, 그걸 얘기했어요. 예. 그러면서 라캉이 그거를 프로이드에게서 이 무의식적 현실에 대한 윤리적 기반 또는 윤리적 근거, 예, 이걸 왜 밝히려고 할까요, 굳이? 예, 이게 이제 그 윤리의 문제다 이거죠. 또 다른 윤리가 있다는 것이죠. 무의식적 현실에 윤리가 또 하나 있다는 것이죠. 예, 그게 이제 욕망의 윤리인데, 자신의 욕망의 윤리를, 이론을 전개해 나가기 위해서 프로이드의 그 무의식적 현실에 윤리 체계가 있다는 거, 윤리적 성찰이 있어야 된다는 거, 그 부분을 Entwurf에서 발췌해서 자신의 이론을 합리화하고 자신의 이론의 근거를 삼고 있는 것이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